안녕하십니까. 말년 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첫날입니다. 이제 새해가 시작이 됐는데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금년에는 여러분들의 소원이 늘 성취되기를 바라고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예, 내용은 제가 또 제목을 오 순교자들이여, 좀 시적인 표현을 요즘은 하네요. 오 순교자들이여. 여러분, 요즘에도 순교자들이 있습니다. 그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순교자들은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한 가지로 목숨을 잃는 그런 경우를 순교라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요즘에도 예수 믿는다는 한 가지 사실만으로 죽임을 당하는, 무참하게도 또 죽임당하는 그러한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순교라 하면은 우리 기독교인들은 초대교회 당시의 순교만을 생각을 합니다. 로마의 폭정에 의해서 예수 믿는다는 그 한 가지 사실만으로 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하는 순교를 했던, 그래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거의 다 순교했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들은 영화로도 Quo Vadis Domine라는 그런 영화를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베드로가 로마를 떠나서 도피하고 있을 때에 한 사람이 로마를 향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가만히 보니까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깜짝 놀래가지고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Quo Vadis Domine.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나는 네가 버리고 가는 저 로마의 성도들을 위해서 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때만 있었던 순교라고 우리가 잘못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요즘에도 순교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금년도에는 아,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특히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저도 선교사로 나갔다 들어왔기 때문에 선교사들의 실태를 좀 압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금년도는 바로 이 선교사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참 지금도 기독교인들이 전 세계에서 한 보고서를 보니까는 오 명, 예, 오 분마다 한 명꼴로 순교를 한다는 것입니다. 오 분마다 한 명꼴입니다. 이것이 이천십오 년도에 씨에프아이라고 하는 Christian Freedom International이라는 박해 감시단체, 그 단체가 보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더욱더 그때보다도 더 심해졌다는 거죠. 몇 년 전 한국의 그 선교사 목사님이 그 아이에스 무당단체로부터 이 목이 잘려 죽는 그 영어로다가 그렇게 능숙하지 않은 영어 같아요. 그 살려달라고 그 하는 애처로운 모습을 볼 때에 그걸 무시하고 그 목사님을 목을 자르는 그러한 영상을 참 공개를 했는데 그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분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작년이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또 놀라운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왜냐하면은 사실은 다시 새로운 영상이 공개가 된 겁니다. 아이에스 무당단, 무장단체가 이 성탄절에 보복성으로 기독교인을 처형한 그런 영상을 그때 보여준 겁니다. 나이지리아에서 있었던 사건이라고 합니다. 이미 두 달 전에 이슬람 무당, 무장단체인 아이에스의 우두머리 알 바그다디가 미국의 특수작전, 그 참수작전으로 체포될 위기에 처하자 자폭해서 숨진 사건이 있습니다. 당시 아이에스는 복수를 경고했습니다. 미국을 향해서. 그래서 이번에 성탄절에 맞춰서 기독교인들을 참수하는 그 영상을 공개를 한 것입니다. 또 얼마 전에 미국이 발표를 했잖아요. 예, 수니파 극단주의 무장조직 이슬람 국가 아이에스죠. 그 수괴인 아부 바크르 알바그다디, <laughs> 이름도요, 말하기가 좀 길어요.
미군 특수부대 작전 중에 자폭했다. 이런 사실을 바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시월 이십칠일에 백악관에서 밝혔습니다. 우리 뉴스를 다 보았지 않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시리아 이들립 지역에서 이번 작전을 위해서 미군 특수부대를 투입했고 알 바그다디는 자살조끼를 이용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아이에스는 예, 경고한 겁니다. 복수하겠다. 그들이 복수를 하고 영상을 공개한 겁니다. 성탄절에 맞춰서 기독교인들을 참수하는 영상을 공개를 한 것입니다. 얼굴이 이렇게 가리워진 열한 명의 남성들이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아이에스는 이들 중에 한 명을 사살하고 열 명을 참수했다. 참수라는 것은 이런 날카로운 칼이나 그런 무기로다가 뒤에서 앞으로 해가지고 목을 착 잘라버리는, 순간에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게 참수입니다. 얼마나 끔찍합니까? 예. 목을 한순간에 잘라버리는 순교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그 한 가지 이유로, 그리고 기독교를 복음을 전한다, 선교한다 해서 그들을 붙잡아서 잡아 죽인 것입니다. 그 영상은 오십육 초 분량인데 나이지리아에서 촬영이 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이에스 조건, 예, 조직원들은 예, 서아프리카 지부 소속으로 알려졌고요. 그 아이에스는 밝히길 이 희생자들은 나이지리아 북동부 보노주에서 납치된 기독교인들이라, 기독교인들이라 그렇게 밝혔습니다. 참수되기 이 주 전쯤에 희생자로 추정되는 이들이 이 도움을 요청하는 영상이 유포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것은 보지 못했지만 기록에, 뉴스에는 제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피납 기독교인 희생자로 추정되는 사람이 말하기를 나는 아이에스에 의해 납치됐어요. 연방 정부에 우리를 구하기 위해 와줄 것을 호소합니다. 그러니까는 미국의 연방 정부에다가 우리를 구해달라 그렇게 호소하는 내용, 참 절박함으로 그들은 호소를 했지만은 결국은 그들은 희생되고 말았습니다. 이슬람 국가, 왜 이들은 이렇게 기독교인들을 못 잡아먹어 안달인지 모르겠어요. 그 역사적으로 그들은 사실은 원수죠, 기독교인들. 사실은 유대교인들과의 관계가 그렇지 않습니까? 중동이 그렇잖아요. 이스라엘은 이삭의 후손이고 중동 지역의 이 아람 사람들은요, 모슬렘교도들은 다 이스마엘의 족속들입니다. 간, 같은 아브라함의 후손이죠. 하나는 사라의 아들 이삭, 하나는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의 족속들이에요. 서로 이복 형제죠. 그런데 그들은 원수지간으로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희생이 되는 것입니다. 아이에스는 이번 사례가 자신들의 지도자였던 알 바그다디를 위한 복수다, 그렇게 그들은 밝혔습니다. 근데 비비씨 방송은 이 아이에스가 관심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일부러 크리스마스에 맞춰서 보복을 발표했다, 그렇게 보도를 하고, 또 우리 엠비씨 뉴스에는 그 미군이 그 시리아 철, 그 철군을 발표한 상황에서 아이에스가 이 서아프리카에서 이 그 보복에 나서 가지고 다른 지역으로 세력을 확장하며 부활할지 우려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무 죄도 없이 기독교인들이, 크리스찬들이 언제까지나 이런 희생을 당해야, 당해야 할까요? 에, 생각만 해도 에, 참 끔찍하고 가슴이 아프지 않습니까?
그만 생각하면은 가슴이 울컥하고요. 저는 이 내용을 사실은 이렇게 방송하고 있지만은 마음이요, 울컥울컥하는 마음이 돼서 제가 사실은요, 제 영상을 찍다가 제가 말을 못하고 찍다가 발을 말을 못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한 다섯 번째 지금 찍는 거예요. 저도 그렇습니다. 아무런 죄도 없는 왜 이, 이 크리스찬들을, 예? 그렇게 무자비하게 죽이는지 생각만 해도 끔찍하고, 예, 가슴이 아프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북한입니다. 그렇죠. 그들도 우리의 동족이죠. 체제는 다르지만 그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성도들은요, 지금도 자신들을 드러내지 못하고 그냥 취주분들이, 예, 다락방이나 지하방에서 그들은 예배를 드리고 큰 소리로 찬송도 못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저는 예, 그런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숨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오일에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에, 캐톨릭이죠. 그 교황청 산하단체가 에, 한 가지 보고서를 내면서 밝혔는데, 북한은 기독교인에게 가장 위험한 나라다. 예, 사회주의 국가, 그리고 전체주의, 공산주의 이런 나라에서는 에, 기독교인들이 마음대로 신앙생활 못해요. 중국에서도 못합니다. 제 에, 동기 목사가 에, 그 중국에 가서 여러 명이 선교를 해서 그 실태를 잘 알고 있습니다. 조심하지 않으면은요, 그래도 선교사들을 그렇게 에, 뭐 처형하지는 못하고 추방시켜 버리거든요. 제 친구 둘이 사실은 추방돼 가지고 지금 하나는 미국에 가서 하나는 인도네시아 가서 열심히 선교를 지금 이 나이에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상태도 알아요. 인도도 마찬가지예요. 마음대로 기독교 활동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최악의 나라가 바로 우리와 적대시하고 있는 북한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북한은 그러한 나라들 중에서도 가장 기독교인들에게 위험한 나라다. 내용을 보면 그렇습니다. 북한은 이 전 세계에서 기독교인이 되기에 가장 위험한 장소라, 이렇게 로마 교황청 산하 단체가 새로운 보고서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김정은 정권이 출범한 이후에 최대 팔십 명의 기독교인이 성경을 소지했다는 이유로 처형됐다라는 사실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성경만 가지고 있는, 예, 이 성경, 이 성경 하나 이렇게 소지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예, 처형당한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의 현실의 북한입니다. 이 로마 카톨릭 교황청 산하단체인 고통받는 교회 돕기라고 하는 단체에서 예, 특히 미국 사무소가 기독교 신앙으로 박해받는 예, 국가들을 예, 분포를 예, 이렇게 그 작성해서 보고를 했는데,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 국제 기독교 박해 실태를 조사한 보고서, 북한, 중국, 이집트 등 열두 개 나라를 에, 최악의 기독교 박해국으로 에, 꼽았는데, 그 중에서도 북한은 세상에서 기독교인이 되기에 가장, 가장 위험한 장소다, 그렇게 지적을 한 겁니다. 여러분, 평양이 어떤 곳입니까? 평양. 여러분, 평양은요, 제이의 예루살렘으로 불리웠던 장소입니다. 그런 도시였어요. 처음 기독교가, 개신교가 평양 대동강을 건너 우리 한국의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는 기억합니다. 토마스 선교사가 대동강변에서 스물여섯 살에 복음 들고 왔다가 무참하게 살해된 곳이 바로 평양 대동강변입니다. 우리는 그런 선교사의 핏값으로 복음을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선교사들이 복음 들고 나아가서 열심히 복음을 전파하다가 순교하는 일들이 적잖이 있다는 사실, 우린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탈북민들을 보면은요, 거의가 다 기독교인들이에요. 다는 아니지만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북한을 탈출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 탈북민들을 적극적으로 환영하고 우리는 보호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굶어 죽는 일들, 이런 일들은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얼마 전에 딸과 함께 참 굶어 죽은 탈북민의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 한국에 있는 탈북민들이 얼마나 참 그 들고 일어나는지 몰라요. 오, 평양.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신앙을 지켰던 평양. 예, 주일이 되면은 이 평양 시내는 가게 문이 모두 닫혀가지고 물건을 살 수가 없다고 저는 기록에서 그렇게 봤어요. 그리고 평양으로부터 부흥운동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 참 이 평양은 우리에게는, 기독교인들에게는 우리 예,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신학교도 그 원조가 평양신학교예요. 신앙의 부흥을 이뤘던 곳. 그러므로 결코 결단코 우리는 신앙의 자유가 보장, 보장이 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북한을 바로 이 자유민주주의 그 체제가 평화통일을 해서 남북이 하나로 하나님을 자유롭게 섬기는 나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천이십 년은 저의 기도 제목이고 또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길 바랍니다. 금년 한 해도 우리는 기도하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순교자들의 피의 값으로 오늘 내가 존재하고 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녀가 되었다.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았다. 우리는 빚진 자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 나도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야 되겠다는 각오가 있기를 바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그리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